안녕하세요, 자전거왕 조세핀입니다. 오늘은 자전거 탈 때 꼭 필요한 장비, 자, 이놈 헬멧입니다. 신체에서 머리는 제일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헬멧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전거왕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헬멧은 첫 번째로 머리를 보호하기에 강도와 안정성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공기 저항의 에어로 역할도 합니다. 세 번째, 머리를 식히는 통풍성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무게가 가벼워야 하며 착용감이 좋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디자인이랑 색상 마감이 좋아야 합니다. 이런 걸 다 갖춘 제품은 고가 제품이겠죠. 자, 헬멧도 자전거 장르에 따라 다르게 나옵니다. 산악 다운힐 자전거 헬멧은 되게 무겁고 턱선까지 보호합니다. 하지만 로드 자전거 그리고 산악 레이싱 자전거가 가볍고 통풍성이 좋아야 합니다. 최근에 해외에서 많이들 사용하는 밉스라는 최신 버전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밉스가 뭐냐면 충격 시 뇌에 전해지는 충격을 줄여주는 장치입니다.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정도를 움직이면서 충격 흡수와 분산을 시켜드립니다. 앞으로는 모든 헬멧이 밉스가 적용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ANGi라는 충격 감지 센서가 출시되었는데 오늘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어떤 기능이냐, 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크기인데 어떤 헬멧이든 다 장착이 가능합니다. 라이딩 하다가 사고가 나면 의식이 없거나 움직이지 못할 수도 있죠. ANGi가 바로 그런 상황에 등록한 사람에게 문자와 위치 정보를 알려줍니다. 혼자라도 멀리 라이딩을 할 수 있고 지병이 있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자, ANGi를 사용해 보시면 정말 솔로 라이딩의 걱정을 조금 덜어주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장비입니다. 자, 참고 영상 한번 보시죠.
여기에 자덕 미남이 있고요. 자덕 미녀도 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잠깐, 혹시 이 미남 미녀의 헬멧 뒤에 붙여진 조그마한 거 보셨나요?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헬멧 뒤에 붙어있는 저 조그만한 게 ANGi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출발! ANGi는 Angular G-Force Indicator의 약자인데요. 그걸 굳이 번역하면 각도 관성력 장치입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뭐 그냥 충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그렇게 부르기엔 ANGi가 또 너무 똑똑해요. ANGi는 충격을 감지할 뿐만 아니라 추적까지 가능한 장치거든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다가 요런 돌에 부닥쳐서 사고가 나거나 요런 구덩이를 모르고 지나가다가 사고가 나잖아요. 그럼 당연히 ANGi가 그 충격을 감지를 하겠죠? 그럼 ANGi는 그 충격받은 위치의 지피에스 좌표를 자동으로 전송합니다. 당연히 블루투스로 스마트폰이랑 연동되고요. 당연히 전용 앱도 있습니다. 오, 좀 똑똑한데 ANGi의 똑똑함은 라이더에게 자신감을 주고요. 라이더의 자신감은 사고를 예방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각 회사마다 헬멧에 유통기한이 있는 걸 알아두면 좋습니다. 일본 회사 오지케이 같은 경우에는 제조년도부터 보통 이 년에서 삼 년이고 스페셜라이즈드는 오 년에서 육 년 정도입니다. 헬멧의 유통기한을 잘 알아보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